뿌잉뿌잉.
지명자매 지금 애교 부리시는 거예요?
네.
이분들 좀 보고 배우셔야겠어요. 자, 우리 귀여운 유치부의 첫 순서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발은 춤을 추며와 파워 믿음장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준비된 영상 보시겠습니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둥둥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둥둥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둥둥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둥둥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손뼉쳐. 내가 주께 손뼉쳐. 내가 주께 손뼉치며 주 사랑해. 내가 주께 춤을 춰. 내가 주께 춤을 춰. 내가 주께 춤을 추며 주 사랑해.
걱정이 찾아와 슬픔이 밀려와도 믿음으로 예수님 능력을 의지해요. 우리는 세상의 승리자, 두려울 것이 없네. 믿음으로 예수님 능력을 나타내요. 파워 믿음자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 파워 믿음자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걱정이 찾아와 슬픔이 밀려와도 믿음으로 예수님 능력을 의지해요. 우리는 세상의 승리자, 두려울 것이 없네. 믿음으로 예수님 능력을 나타내요.
와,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너무 예쁘네요. 진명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 노란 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어느 교회를 가도 우리 여의도 순복음 안산교회 유치부 어린이들이 가장 예쁘고 믿음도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아마 한솔 형제님께서 유치부 친구들을 잘 지도하신 덕분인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지도해 주셨기 때문에, 또한 저희 유치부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더욱 예쁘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